초유의 역설이 벌어졌습니다. 불법을 막겠다던 단속이 오히려 합법적 일자리와 미래 산업을 무너뜨렸습니다. H-1B의 벽, 이스타의 함정, 그리고 한순간의 오만한 결정이 모든 걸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날 이후 거대한 프로젝트가 정지했고 한 지역의 운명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수십억 달러와 수만 개의 일자리, 그리고 한 나라의 자존심까지 걸린 사건. 전 세계가 충격 속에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이러는데 과연 누가 감히 투자를 이어가겠습니까? 지금부터 언론이 끝내 말하지 못한 충격적 진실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지아주 서배너에 위치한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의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장비 엔지니어로 일하던 마이클 존슨입니다. 저에게 그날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악몽 같은 하루였습니다. 그날 아침 평소처럼 공장 게이트를 지나려던 순간 헬기 소음이 귀를 찢더군요. 하늘을 올려다보니 검은 헬기 두 대가 공장 상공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스쳐갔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단순한 훈련이라고 여겼어요. 게이트 앞에 서자 평소보다 훨씬 많은 보안 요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무전기에서 끊임없이 소음이 흘러나왔죠. 출입증을 건네려던 순간 갑자기 장갑차들이 공장 입구를 포위했습니다. 수십 명의 중무장한 요원들이 쏟아져 나오는 모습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이곳은 76억 달러가 투입된 미래형 배터리 공장이었는데 마치 전쟁터처럼 변해버린 거죠. 제 옆에 서 있던 동료 마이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때 확성기에서 울려 퍼진 목소리가 모든 것을 설명해 주었어요. ICE, 국토안보수사국, FBI까지 동원된 대대적인 불법 체류자 단속 작전이었습니다. 요원들은 공장 내부로 돌진했고 우리는 게이트 밖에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몇 분 후 한국인 기술자들이 쇠사슬로 묶인 채 끌려나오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 아침마다 인사를 나누던 김 팀장님도 장비 매뉴얼을 친절하게 설명해주던 박 엔지니어님도 모두 그 안에 있었어요. 그들의 당황한 표정, 이해할 수 없다는 듯한 눈빛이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우리 미국인 직원들은 아무도 체포되지 않았지만 정작 공장을 움직이는 핵심 인력들이 모두 사라져버린 거였어요. 그 순간 깨달았죠. 이 공장의 진짜 심장은 한국 기술자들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최대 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이던 이 거대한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멈춰 서버린 겁니다.
제가 꿈꿔온 전기차 혁명의 현장이 눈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단속이 끝난 후 공장은 완전히 봉쇄되었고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언론에서는 불법 체류자 체포 성공이라고 떠들어댔지만 현장에서 일했던 저에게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어요. 체포된 한국인들은 누구보다 정직하고 성실한 전문가들이었거든요. 매일 새벽부터 밤까지 주말도 없이 장비 설비 가동에 매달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없으면 복잡한 배터리 제조 장비들을 제대로 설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문제였죠. 이 사실을 정치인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회사에서 무기한 휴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미국인 직원 수천 명이 모두 같은 처지가 되었어요. 법을 지켰다는 명분 아래 정작 우리 미국인들의 일자리가 사라져버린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습니다. 집 대출과 아이들 학자금을 생각하니 앞이 막막했죠. 그날 저녁 뉴스를 보면서 더욱 화가 났어요. 앵커들은 불법 이민자 척결 성과라며 득의양양하게 보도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거든요. 제가 20년간 엔지니어로 일하면서 본 한국 기술자들의 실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미국인 10명이 며칠 걸려 해결할 문제를 혼자서 몇 시간 만에 처리하는 모습을 수없이 봤습니다. 그들이 범죄자 취급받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팠어요. 지역 주민들도 점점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장이 완성되면 지역 경제가 크게 살아날 것으로 기대했는데 모든 계획이 무산될 위기에 처한 거였어요. 모텔 사장님은 한국인 기술자들이 장기 투숙하면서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제 그 수입원이 완전히 끊어진 거죠. 우리 지역 전체가 한국인들에게 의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들이 정식 근로 비자가 아닌 단기 비자를 사용했을까요? 직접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미국의 H-1B 근로자 비자는 연간 6만 5천 개로 제한되어 있고 석사 이상 학위 소지자에게 추가로 2만 개가 더 주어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총 8만 5천 개뿐인 비자를 두고 전 세계에서 수십만 명이 몰려든다는 거였어요. 신청 시기도 매년 4월로 제한되어 있고 대부분 추첨해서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설사 당첨되더라도 승인까지 몇 달이 걸리고 실제 근무는 10월부터만 가능하다는 복잡한 절차였죠. 기업 입장에서는 긴급한 프로젝트에 전문 인력이 필요할 때 이런 느린 제도를 기다릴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빠른 입국이 가능한 B1 비자나 이스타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 비자들은 생산적인 활동을 법적으로 금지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문제의 핵심을 발견했습니다. B1 비자는 회의 참석, 계약 협상, 시장 조사, 장비 설치나 시험 가동 같은 일 등은 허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ESTA 비자는 회의 참석, 계약 협상, 감독 등은 가능하나 장비 설치나 시험 가동 같은 일은 노동으로 간주되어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합법적으로 입국했지만 현장에서 하는 일이 ESTA 비자 조건에 맞지 않았던 거예요. 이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였습니다. 미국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면서도 필요한 전문 인력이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길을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았던 거죠. 한국 기업들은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도 핵심 인력을 보낼 적절한 비자 카테고리가 없었어요. 결국 위험을 감수하고 단기 비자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를 모르고 단순히 불법이라고 단정한 당국의 판단이 아쉬웠어요. 제도를 개선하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또 반복될 것 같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 한국 기술자들의 전문성이었어요. 제가 장비 엔지니어라고 하지만 실제 핵심 기술은 모두 그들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배터리 셀 제조 라인의 정교한 calibration부터 품질 검증, 프로세스까지 이 모든 게 한국에서 개발된 노하우였습니다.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 않은 현장 경험과 감각이 필요한 일들이었어요. 예를 들어 온도와 습도에 따른 미세한 조정값들은 수년간의 경험이 축적되어야 알 수 있는 것들이었죠. 한국 기술자들은 이런 비밀들을 아낌없이 공유해 주었습니다. 미국인인 저에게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실수하면 끝까지 가르쳐 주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들의 교육 방식이었어요. 단순히 매뉴얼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원리부터 설명해 주었거든요. 장비 트러블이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제 해결 과정을 차근차근 보여주면서 다음에는 혼자서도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어요. 수십 년간 축적된 데이터와 경험이 담긴 노트북을 아낌없이 공개했습니다. 다른 나라 기술자들이었다면 절대 알려주지 않았을 핵심 노하우까지 공유해 주었어요. 그들 덕분에 저는 단순한 장비 관리자에서 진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경험이었어요. 제 동료들도 모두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면서 우리 모두 한 단계 성장했다고 말하더군요. 그런 소중한 기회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겁니다. 제가 가장 아쉬워한 부분이 바로 이거였어요. 저는 일자리만 잃은 게 아니라 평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배움의 기회를 잃었거든요. 전기차 배터리 분야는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이고 현장에서 직접 배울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드문 일이었어요. 제가 40대 후반인데 이런 기회가 다시 올지 의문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준비해온 교육 자료들도 모두 압수당했어요. 수년간 정리한 노하우와 데이터베이스가 담긴 자료들이었는데 이제 볼 수 없게 되었죠. 남은 건 미완성된 장비와 절반쯤 배운 지식뿐이었습니다. 동료들과 이야기해보니 모두 비슷한 심정이었어요. 다른 나라 기술자들이었다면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가르쳐주지 않았을 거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국인들의 나눔 정신이 특별했다는 거죠. 우리는 단순히 오늘의 임금만 잃은 게 아니라 미래를 키울 씨앗까지 잃어버린 셈이었어요. 이런 손실은 금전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단속 직후 가장 큰 문제는 공장에 아예 들어갈 수 없다는 점이었어요. ICE 요원들이 출입문을 완전히 봉쇄했고 출입증을 가진 우리조차 접근할 수 없었거든요. 내부에는 수십억 달러 가치의 정밀 장비들이 설치 중이었는데 관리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미국인 엔지니어들끼리 들어가려고 시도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한국 기술자들의 인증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었거든요. 보안 프로토콜부터 장비 가동 권한까지 한국 팀장들의 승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구조였어요. 우리는 공장의 주인이 아니라 단순한 보조 인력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게이트 앞에서 멀거니 바라보는 수밖에 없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시설이 텅 빈 채로 멈춰 서 있는 모습이 너무나 허무했습니다. 이 모든 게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고철덩어리나 다름없다는 현실이 충격적이었어요. 설령 우리끼리 할 수 있다 해도 실제 가동에는 현장 경험이 필수였어요. 온도, 압력, 타이밍 등 수백 가지 변수를 동시에 조절해야 하는 복잡한 과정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이런 모든 걸 감각적으로 파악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몇 달 걸려 찾는 문제를 며칠칠 만에 해결하곤 했죠. 그런 경험과 노하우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겁니다. 회사 경영진도 어쩔 줄 몰라 했어요. 투자한 돈은 천문학적인데 가동할 방법이 없으니까요. 결국 공장 건설을 무기한 중단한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래가 걸린 프로젝트가 완전히 멈춰 선 거였어요. 한국 기술자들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그제서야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공장이 멈추자 지역 사회 전체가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은 건 건설 장비 대여업체들이었습니다. 수백만 달러 어치 장비를 대여해 주었는데 갑자기 계약이 취소된 거죠. 식자재 납품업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천 명의 작업자들을 위한 도시락과 음료를 공급하던 업체들이 하루아침에 고객을 잃었습니다. 지역 모텔과 임시 숙소들도 텅 비었어요. 한국 기술자들과 협력업체 직원들이 장기 투숙하며 안정적 수입원이었는데 이제 그 수입이 완전히 끊어진 거였죠. 식당들도 한국인 고객들을 겨냥한 메뉴까지 준비했다가 모두 무용지물이 되었어요.
부동산 시장도 급격히 냉각되었습니다. 공장 완성을 기대하고 집을 샀던 사람들이 팔려고 내놓기 시작했거든요. 집값이 반토막 나는 건 시간 문제였어요. 지역 신문에서는 연일 경제 위기를 다루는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가장 아이러니한 건 지역 주민들의 반응 변화였어요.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일부 주민들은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해 불만을 표시했었거든요. 미국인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불평도 있었고요. 하지만 한국 기술자들이 사라지자 완전히 다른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역 상점 사장들은 한국인들이 얼마나 정중하고 예의 바른 고객이었는지 회상했습니다. 물건을 살 때도 흥정하지 않고 항상 현금으로 깔끔하게 결제했다고 하더군요. 모텔 사장님은 한국인 투숙객들이 방을 더럽히지 않아서 청소비가 절약되었다고 말했어요. 식당 주인들도 한국인들이 조용하고 매너가 좋은 손님들이었다고 그리워했습니다. 심지어 시위대까지 나타났어요. 그들이 든 피켓에는 한국 기술자들을 다시 데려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외국인 배척에서 한국인 그리움으로 180도 바뀐 지역 분위기였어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알게 되었습니다. 현대차와 LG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미국 전역의 주요 자동차 공장에 한국 기술이 깊숙이 들어와 있었거든요. 포드, GM, 심지어 테슬라 공장에도 한국산 장비와 기술이 사용되고 있었어요. 배터리 제조뿐만 아니라 차체 용접, 도장, 최종 조립까지 곳곳에 한국 기술자들의 손길이 닿아 있었습니다. SK와 삼성 엔지니어들이 만든 매뉴얼은 이미 업계 표준이 되어 있었어요. 미국 완성차 업체들도 한국 협력업체 없이는 제대로 된 전기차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었죠. 겉으로는 미국산 자동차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한국 기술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특히 전기차 전환 시대에 한국의 배터리와 관련 기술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였습니다. 제가 자동차 업계에서 일하면서 이런 의존도는 처음 봤어요. 한국 없이는 미국 자동차 산업이 굴러갈 수 없다는 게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 기술자 한 명의 생산성이었어요. 제가 직접 목격한 바로는 한국 엔지니어 한 명이 미국인 기술자 서너 명 몫을 해냈거든요. 단순히 일을 빨리 한다는 게 아니라 정확도와 완성도가 달랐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 속도도 압도적이었습니다. 미국인들이 매뉴얼 찾고 상부에 보고하는 동안 한국 기술자들은 이미 문제를 파악하고 수정 작업에 들어가 있었어요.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주말에도 자발적으로 나와서 점검했습니다. 이런 헌신적인 자세는 미국에서 찾기 힘든 것이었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한국 기술자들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인지 뼈저리게 느꼈을 거예요. 그런 핵심 인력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충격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죠. 대체 인력을 구하려 해도 같은 수준의 전문성을 가진 사람은 찾기 어려웠어요. 한국 기술이 미국 제조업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렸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정치와 현실 사이의 괴리감을 절실히 느꼈어요. 정치인들은 카메라 앞에서 법 집행의 성과라며 자화자찬했지만 현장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거든요. 그들이 말하는 불법 체류류자는 사실 미국 산업을 떠받치는 핵심 인력이었어요. 헬기와 장갑차까지 동원된 군사작전 같은 단속은 오히려 국가적 망신이었습니다. 외국 투자를 유치한다면서 정작 투자를 실행할 전문 인력은 범죄자 취급하는 모순된 정책이었죠. 미국은 명분을 얻었을지 모르지만 산업 현장의 신뢰는 완전히 잃었어요. 이런 일이 한번 일어나면 다른 외국 기업들도 미국 투자를 주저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 정치적 쇼를 위해 경제적 실익을 포기한 어리석은 결정이었어요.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저 같은 미국인 노동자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정치인들의 무지가 얼마나 큰 손실을 가져오는지 직접 경험한 씁쓸한 일이었어요. 진짜 문제는 불법이 아니라 현실을 모르는 정책 결정자들의 오만이었습니다. 이런 혼란을 겪으면서 저는 하나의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어요. 한국 기술자들을 위한 특별한 비자 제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재의 H-1B 시스템으로는 긴급한 산업 수요를 없어요. 연간 쿼터도 부족하고 신청부터 승인까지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한국처럼 미국 산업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국가에게는 별도의 특별 비자가 있어야 합니다. 이건 특혜가 아니라 상호 이익을 위한 현실적 필요였어요. 한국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전문 인력을 보낼 합법적 경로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처럼 위험한 단기 비자로 우회하다가 단속당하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국 정부는 외국인 투자 유치와 이민 정책 사이의 모순을 해결해야 해요. 한국을 위한 특별 대우는 미국 산업의 경쟁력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조치였습니다. 이제라도 정책을 바꿔서 이런 비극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겠어요. 실제로 한국 기업들의 기여도를 생각하면 특별 대우는 당연한 일이었어요. 현대차와 LG만 해도 76억 달러를 투자해서 3만 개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었거든요. 이 정도 규모의 투자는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엄청납니다.
직접 고용뿐만 아니라 협력업체, 서비스업까지 포함하면 수만 개의 간접 일자리가 창출되어요. 세수 증가와 지역 발전 효과까지 생각하면 한국 투자의 가치는 측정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려면 한국의 전문 기술자들이 필수예요. 미국이 기술을 배우고 일자리를 얻는 대신 한국은 시장 접근 기회를 얻는 윈윈 구조였는데 정책 실패로 모든 게 무너진 거죠. 한국처럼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 국가에게는 간소화된 비자 절차를 제공하는 게 미국에게도 이익이에요. 당장 눈앞의 정치적 이익보다 장기적 경제 협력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들의 철학이었어요. 제가 배운 건 단순한 기술 스킬이 아니라 일에 대한 자세와 마음가짐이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항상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우리 라인, 우리 팀, 우리 목표라고 표현하면서 모든 걸 공동의 과제로 여겼습니다. 미국은 개인주의 문화라 각자의 책임과 성과를 중시하는데 한국은 정반대였어요. 팀 전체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개인의 희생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서로 탓하는 대신 함께 해결책을 찾았어요. 이런 협력 정신이 한국 기술의 진짜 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장비가 아무리 좋아도 사람들이 따로 놀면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없거든요. 한국 기술자들이 떠나자 기계는 그대로 있는데 영혼이 빠진 느낌이었어요. 기술보다 더 소중한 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정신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한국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휴먼웨어까지 수출하는 나라였어요. 이번 사태를 통해 미국은 이제 진실을 인정해야 해요. 한국 없이는 우리 제조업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현실 말입니다. 자존심 때문에 이 사실을 외면하고 있지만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특히 전기차 시대로 전환하는 지금 한국의 배터리 기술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도 개혁이 필수예요. 한국 기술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특별 비자 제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진심 어린 사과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정부와 국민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합니다. 법 집행이라는 명분으로 소중한 파트너를 범죄자 취급한 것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 사과가 있어야만 신뢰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협력할 수 있어요. 한국은 반드시 함께해야 할 동반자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미국이 더 현명한 정책을 만들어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구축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감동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은 오히려 분명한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한국 기술, 한국 정신, 바로 그것이 세계 산업의 동력을 움직이는 진짜 심장이었다는 것. 위대한 대한민국, 전 세계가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사과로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오늘의 감동사연 오감사였습니다.